휴식도 중요한데 그 제가 공부할 때 이런 말 들었어요.
네.
야, 있는 여자친구 찾지 말고 없는 여자친구 만들지 마라.
음, 네.
뭐 그래서 뭐 각종 뭐 PC방 피해야 된다.
음,
뭐 금욕생활 해야 된다.
네. 네.
예, 그러다 보니 저도 이제 강의한 지 오래되지 않았지만 많은 수험생분들이 되게 무슨 죄를 짓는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네. 음, 음, 네.
너무 강박관념을 좀 절대 하면 안 된다. 절대 누구 만나면 안 된다.
네.
이렇게 그 쌓여있던데 변호사님 어떻게 공부하실 때 그 어떤 스트레스 해소나 뭐 혹은 연애 이런 문제를 좀 어떻게 좀 처리하셨는지.
네. 음, 음, 음. 저는 연애는 그 당시에 뭐, 그 여자친구를 사귀거나 한 적은 없고요.
네.
근데 스트레스 해소와 관련돼서 뭐 PC방을 가면 안 된다. 저는 PC방 진짜 많이 갔어요.
아, 저도 갔거든 사실.
네, PC방 많이 가고, 만화방 많이 가고, 아마 고시 공부할 때 읽었던 만화책이 거의 만화방 하나를 다 살 정도로.
저도 예, 예, 예. 아 그럼 하루에 뭐 만화방에 몇 시간씩 이렇게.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슬럼프가 왔을 때, 이 공부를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슬럼프가 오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한 달 정도 사실 공부를 아예 안 했던 적이 있었어요.
예, 예, 예.
근데 그때 아예 만화방이랑 PC방에 살았죠, 사실은.
음. 어. 사실 그 제가 공부할 때 기사를 본 적 있는 게 신림동에 구동이겠죠.
음, 네.
거기 전국에서 PC방 밀집도가 높다더라고요. 150분 되겠다고 막.
네.
지금 좀 줄었을 텐데 저 같은 경우도 사실 공부하면서 저는 이렇게 변호사님처럼 이렇게 압축해서 할 능력이 사실 체력이 좀 안 돼가지고 아 가는 거 길게 하자.
네. 네. 음.
<laughs> 그래서 이제 하루에 PC방 1시간씩 갔거든요.
<laughs>
1시간씩. 1시간 가거나 아니면 이제 DVD방 저 때는 이제 예 그래서 나중에 되니까 한 공부 1년이 넘어가니까 볼 게 없을 정도로 되더라고요.
아, 아, 그쵸. 그때는. 음,
근데 그래도 저는 꾸준하게 하니까 뭐 합격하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겠다 싶으시더라고요.
어, 음, 예, 맞아요.
예, 그러니까 뭐 결국은 뭐 공부라는 게 그 휴식이 잘 충분히 반영이 되는 게 충분한데, 근데 아니 근데 워낙에 또 사실 변호사 저 제 세대 때는 그분 계시잖아요.
음, 어휴, 그럼요. 음,
비빔밥 드시고 공부하신 그분. 예, 그분에 대한 어떤 그게 있었잖아요.
아,
환상 같은 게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절대로 침이 안 되고 정말 앉아 엉덩이를 의자에 떼면 안 되고 이거 잘 안 되는데 그래도 억지로 하려는 수험생들.
예, 예, 음, 음. 그건 오히려 저는 그래서 뭐 2시간씩이나 3시간, 4시간 책상에 가만히 앉아 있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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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시간 타임을 재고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음, 네,
그러니까 이제 2시간 동안 내가 책상에 앉아 있었다. 저는 이거는 좀 반대하는 스타일이에요.
음,
왜냐하면은 나 그렇게 공부하게 되면은 집중력이 되게 떨어지거든요.
음,
저는 제가 공부할 때는 딱 40분 공부하고 15분 정도 쉬고 40분 공부하고 15분 쉬고 이런 식으로 했던 기억이 나요.
음, 음, 음. 그 14시간? 미니멈은 대충 어느 정도 생각하시나요? 그래도 뭐 14시간 사실은 뭐 대부분 수험생들이 하기 힘든 시간이라 제가 판단되고, 예,
어, 네. 그러니까 저는 14시간을 그러니까 이렇게 했던 거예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14시간 하고 일요일날 쉬고 했는데 그거는 이제 학원 들지 않고 했을 때고 또 그리고 그거를 매 1년 7개월 내내 한 게 아니라 시험 보기 2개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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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때는 이제 몰아쳐서 해야 되니까.
음,
그거 평소에는 한 8시간 정도면 충분하죠.
그렇죠.
저도 평소에는 8시간이면은 충분했다고 봐요.
예, 예, 예. 예, 저도 뭐 사실 8시간 이상을 하려니까 많이 힘들더라고요.
음, 네.
그러니까 그래서 저도 다른 제 동기들한테 물어봐도 저랑 큰, 뭐 아주 크게 차이 나진 않, 뭐 제가 좀 조금 편이긴 한데 그래서 그 정도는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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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